경찰, 군무원, 공무원 등 다양한 기관 및 기업에서 활용하는 지텔프 Level 2. 독해? 문법도 중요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어휘를 모르면 아무런 소용이 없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영어 어휘력을 테스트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제.
Fire officials are still investigating the cause of the accident.
여기서 accident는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을까요?
Fire officials are still investigating the cause of the accident.
소방당국은 아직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다. 자, 정답은 바로 사고였습니다. accident는 사고라는 의미와 함께 우연이라는 뜻도 가진 명사로 지텔프 문법 영역에서 높은 빈도로 출제되는 단어입니다. 부사로는 accidentally의 형태로 사용된다고 하네요. 이어서 두 번째 문제.
The most common reasons for conflict are contrasting opinions and competition.
여기서 competition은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을까요?
The most common reasons for conflict are contrasting opinions and competition.
갈등의 가장 흔한 이유는 상반되는 의견과 경쟁이다. 두 번째 문제의 competition은 경쟁, 대회라는 뜻을 가진 명사로 방금 예문에서는 경쟁이라는 뜻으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텔프 청취 영역에서 높은 빈도로 출제되는 단어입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
Susan informed him that a product is available.
여기서 inform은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을까요?
Susan informed him that a product is available.
Inform은 지텔프 독해 영역에서 주로 나오는 동사인데요. 문제의 정답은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 이렇게 지텔프는 문법, 청취, 독해 영역마다 자주 등장하는 어휘가 있습니다. 만약 내가 문법을 집중적으로 공부한다면 문법에서 자주 출제되는 어휘를 더욱 유심히 살펴봐야겠죠? 성안당에서 준비한 지텔프 최신 기출 보카 레벨 2는 파트별로 지텔프 기출 어휘를 정리해서 목표 점수에 따라 어휘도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어휘는 지텔프 실제 기출 문장을 예문으로 사용했고 예문까지 mp3 파일로 제공해서 귀만 쫑긋 열고 있어도 자연스럽게 단어 암기와 문장에서의 쓰임까지 익힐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실하게 어휘를 이해하고 암기했는지 확인하는 테스트와 학습 성과 향상을 위한 유의어, 문법 출제 유형까지 모두 제공해드립니다. 그럼 우리 모두 지텔프 최신 기출 보카 레벨 2와 함께 목표 점수 꼭 획득하시길 바랍니다.